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죽알성교회 유형욱 목사입니다. 지난 한 주간 잘 보내셨어요? 마침내 2022년도 1월 첫째 주일 아침이 됐습니다. 이 첫째 주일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매년 이맘때 우리 서로 주고받는 인사가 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인사를 하시죠. 우리는 이 인사를 그동안 몇십 년 동안 살아오면서 수백 번 아마 했고 또 수백 번 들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인사가 우리 인생에 아무런 효과가 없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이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매년 1월 1일 그 새벽이 되면 동해안 바닷가에 그 새해 첫 해돋이를 보겠다고 많은 사람들이 몰려듭니다. 그 새해 첫날 떠오르는 해를 보면서 소원을 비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아직도 우리 삶 속에 그 오래전서부터 내려오고 있는 이 해와 달을 섬기는 습관이 그대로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제가 들은 얘기인데 어느 교회 목사님께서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고 나서 이제 같이 간식을 먹고 좀 기다리고 있다가 교인들을 봉고차에 다 태우고 목사님이 운전을 해가지고 이 해돋이를 보러 가셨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여러분, 사실 완전히 코미디예요. 어떻게 보면 그 교인들을 데리고 그 새벽에 또 해돋이를 보러 이렇게 운전하시는 목사님이 참 훌륭하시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완전 코미디입니다. 여러분, 그 목사님을 우리가 순진하다고 말을 해야 될까요? 어떻게 분별이 이렇게 없을까요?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은 이런 분별 정도는 다 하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이 해와 달뿐만 아니라 온 천지를 지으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따르는 성도들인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좋은 게 좋다고 사람들 하는 거 그냥 다 따라하지 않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는 지난주까지 요한복음 그 16장의 내용을 거의 다 보았습니다. 여러분, 유월절을 앞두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마지막 만찬을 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정말로 마지막으로 유언과 같은 말씀을 해주시는 내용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13장서부터 16장까지의 내용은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말씀하시는 마지막 설교입니다. 여러분, 이 마지막 설교의 결론은 이제 곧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절망적인 분위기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아주 완전한 승리의 메시지를 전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을 거의 다 듣고 나서 이제 제자들은 이제 예수님에게 자신들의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우리 요한복음 16장 29절에서 30절 말씀 보겠습니다. 제자들이 말하되 지금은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유로도 하지 아니하시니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시지 않는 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지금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무엇을 믿는다고 지금 고백하고 있죠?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께서 하시는 모든 말씀이 이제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말씀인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고백을 제자들이 왜 지금 이렇게 하고 있을까요? 이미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러한 믿음에 대한 요구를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들에게 해주는 이 모든 말이 내 말이 아니고 내 안에 계신 아버지께서 하시는 말씀이다. 그리고 너희들은 이것을 믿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0절에서 11절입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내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제자들에게 하시고 지금 계속 말씀을 하고 계신데 마침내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러한 말씀에 대해서 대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제 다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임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라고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의 이 믿음의 고백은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예수님의 모든 말씀이 아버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 것을 믿는다는 얘기는 다른 말로 예수님께서 바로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우리는 분명하게 믿는다라고 하는 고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요한복음 전체가 다른 복음서와 달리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강조하고 있는 복음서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증거하고 있고 그것을 전달하고 있는 복음서이기 때문에 이러한 제자들의 고백을 아주 분명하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침내 제자들의 이러한 믿음의 고백을 듣고 예수님께서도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6장 31절 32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아멘.
이 제자들의 믿음의 고백을 들은 예수님께서는 그 다음에 이제 곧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을 다 버리고 도망가게 될 상황을 지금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혼자 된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 혼자 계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가 나와 함께 하실 것이다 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아브라함이 이삭과 단둘이 그 모리아산을 오르는 장면이 생각이 났습니다. 모리아산에 도착한 일행은 그 하인들은 다 밑에다 두고 오로지 아브라함과 이삭 두 사람이 같이 산에 오르게 되는 장면이었습니다. 창세기 22장 5절에서 6절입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여러분, 저는 이 창세기 이 장면을 볼 때마다 저 순간에 그 사랑하는 아들 이삭에게 번제나무를 지게 하고 같이 그 번제를 드리러 가는 그 상황 속에서 그 아버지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떠했을까 하는 생각이 늘 들곤 합니다. 이제 곧 자기 손으로 자기가 너무나 사랑하는 자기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려 하는 그 심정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 저 순간에 아브라함의 마음은 어떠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제 곧 무리들에게 잡혀서 모진 고난과 수치를 당하면서 십자가에서 온몸이 찢겨서 돌아가시게 될 그 모든 예수님의 그 고난의 순간에 그 예수님과 동행하시는 그 아버지의 심정이 바로 이 아브라함의 심정과 똑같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아버지가 나와 함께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이 바로 저에게 이런 모든 기억을 다시 떠올리게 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죽알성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완전히 혼자 버려진 것 같은 상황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따라 사는 삶에는 반드시 이러한 상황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 세상에 어느 누구도 우리에게 도움을 줄 수가 없고 어느 누구도 우리를 위로할 수 없는 그 상황을 우리는 반드시 겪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외롭고 힘든 그 순간에 우리 옆에 하나님 아버지가 동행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혹시 지금 그렇게 혼자 버려진 것 같은 상황 속에서 괴로움을 겪고 있는 성도가 계시다면 여러분, 바로 옆에 지금 하나님 아버지가 애통하는 마음으로 같이 동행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꼭 깨닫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제 이어지는 16장의 이 마지막 말씀은 이제 13장서부터 말씀하신 이 예수님의 모든 말씀의 결론이기도 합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입니다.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와 함께 가시게 될 그 십자가의 길을 지금 암시하고 계시고, 그리고 제자들에게도 닥치게 될 그 환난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제자들에게 현실적으로 환난의 길이고 고난의 길이 앞으로 오게 되지만 영적 현실에서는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이미 승리하셨기 때문에 너희들은 담대해야 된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 마지막 말씀에 주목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이 지금까지 하신 예수님의 모든 말씀의 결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결론이 뭐라고 지금 말씀하셨죠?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그러니 담대하라. 아멘. 여러분들 모두가 담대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16장까지 제자들에게 모든 마지막 말씀을 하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어지는 17장은 예수님께서 이제 자기 자신과 그리고 자기를 따랐던 이 모든 제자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제자들로 인해서 생겨나게 될 모든 이 땅의 성도들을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상황적으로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 기도를 하시고 바로 유다와 같이 온 그 무리들에 의해서 바로 잡히시게 됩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기도는 그 십자가의 길을 앞두고 아버지께 어떤 절망적인 호소를 하는 것이 아니고 완전히 승리의 확신에 찬 영광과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요한복음 17장 전체의 내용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17장 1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멘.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자신 아들을 영화롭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잘못 오해하면 아버지 저를 영화롭게 하시면 저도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겠습니다 라는 말씀으로 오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와중에 지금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와 무슨 협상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그런 뜻이 아닌 것을 알고 계시죠? 지금 예수님께서 나를 영화롭게 해달라고 하시는 이 기도는 바로 내가 이제 앞으로 가게 될 그 십자가의 길을 온전히 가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 십자가의 그 모진 고통과 수치의 길이 여러분들 생각에는 영화롭게 여겨지시나요?
그러나 그 모진 고통과 수치의 길인 그 십자가의 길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가 영광을 받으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것을 자신을 영화롭게 해달라고 지금 기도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는 십자가에서 그 죽으시는 그 길이 어떻게 아버지께 영광이 되는지 바울이 다음과 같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8절에서 11절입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지금 이 기도를 하고 계신 거예요. 내가 가는 그 십자가의 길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라고 기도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아버지께서 아들을 영화롭게 해달라고 기도하셨는지 아시겠죠? 이어지는 기도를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7장 2절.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아멘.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하시는 이 기도의 내용을 잘 보면 지금 아버지께로부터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예수님께서 받았다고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 여러분, 이 권세가 바로 뭘까요? 여러분, 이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는 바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는 권세를 말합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이 누구일까요? 여러분 아시죠? 누군지? 여러분, 이 표현을 보면 그 사람들, 즉 아버지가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들은 바로 누구에 의해서 정해진 거죠? 하나님 아버지에 의해서 정해진 사람들입니다. 다시 말해서 영생의 구원을 받는 자들에 대한 모든 결정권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에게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죽알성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성도로서 영생의 구원을 받은 자라면 그 결정을 누가 하셨다는 거죠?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결정을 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그 하나님 아버지께 예배하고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그리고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신 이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 그 권세는 아버지가 예수님에게 주신 사람들에게 영생을 주는 권세였습니다. 근데 그 내용을 뒤집어 보면 거꾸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에게 주시지 않은 사람들, 그들에게는 무엇이 가느냐? 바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심판을 주는 권세도 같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생의 생명을 주시는 구세주이시지만 동시에 심판하시는 심판주이시기도 합니다. 요한복음 5장 22절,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여러분, 이 땅에서 심판의 권세를 가지신 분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심판주로 오신다는 것을 바울도 분명하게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1절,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절대로 변하지 않을 이 세상의 불변의 진리를 두고 내가 명하노니 라는 의미로 지금 바울이 이와 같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죽알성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고 사랑하고 우리의 신랑이신 그 예수님께서 바로 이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그 권세는 우리에게 영생을 주실 수 있는 권세이고 동시에 심판을 내릴 수 있는 권세입니다. 그런데 그 엄청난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이 우리의 신랑이신데 우리가 지금 이 세상의 인간들의 권세를 두려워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우리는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그 엄청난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영생을 얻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 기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 이 말씀을 굉장히 주의 깊게 봐야 합니다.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이다 라고 좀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아는 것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있는 그 상태, 그것이 바로 영생을 얻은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안다라고 하는 그 표현은 그냥 아는 게 아니고 경험을 통해서 아주 분명하고 정확하게 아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오랫동안 같이 살아온 부부가 서로 안다고 말할 때 그 의미와 똑같습니다. 앞에 말씀과 연결해서 우리가 정리를 해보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자들만이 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 있고 그들에게만 예수님께서 영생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한 이유는 딱 하나였어요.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호세아 4장 6절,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바르게 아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이토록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하나님의 계시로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계시가 뭔지 아시죠? 바로 우리 손에 있는 성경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그 성경은 우리가 읽기만 하면 다 하나님을 알 수 있을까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죽알성 성도 여러분, 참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이 하나님의 계신 성경을 여러 번 읽는다고 그 성경을 잘 깨달을 수 있을까요? 성경 말씀을 그렇게 고생되게 손으로 몇 번이나 고행을 통해서 쓴다고 그 성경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그 말씀을 깨닫게 해 주셔야 우리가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을 사모하고 이 말씀을 깨닫게 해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 은혜인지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은혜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은혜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모두가 분명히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죽알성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영생을 주실 수 있는 그 권세, 또 세상 사람들에게 심판을 내리실 수 있는 그 엄청난 권세를 가지신 분이 바로 우리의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그 예수님께서 지금 이 순간도 예수님을 따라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 몸부림치고 있는 이 성도들을 위해서 중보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혼자 버려진 것 같은 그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 옆에 항상 예수님께서 동행하시고 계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분명히 깨닫고 여러분들 모두가 담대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022년도 올 한 해 동안 죽알성 성도 여러분들 모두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성경 말씀을 통해서 더욱더 잘 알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